오늘 본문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은요, 신명기 십사 장입니다. 신명기 십사 장을 펼쳐주시고요. 우리가 교독하실 때에 어, 마지막 절 어, 이십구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하셨나요? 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자녀니 죽은 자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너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의 기업의 백성을 삼으셨느니라. 너는 가증한 물건은 무엇이든지 먹지 말라. 너희의 먹을 만한 짐승은 이러하니 곧 소와 양과 염소와 사슴과 노루와 불구스럼한 사슴과 산염소와 볼기 흰 노루와 뿔긴 사슴과 산양들 무릇 짐승 중에 굽이 갈라져 쪽발도 되고 새김질도 하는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라. 다만 새김질을 하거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것이니 곧 약대와 토끼와 사반, 그것들은 새김질은 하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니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은 갈라졌으나 새김질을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런 것의 고기를 먹지 말 것이며 그 사체도 만지지 말 것이니라. 물에 있는 어족 중에 이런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무릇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은 너희가 먹을 것이요 무릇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것은 너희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에게 부정하니라. 무릇 정한 새는 너희가 먹으려니와 이런 것은 먹지 못할지니 곧 독수리와 솔개와 어은과 매와 새매와 매의 종류와 까마귀 종류와 타조와 다우마스의 갈매기와 샘의 종류와 올빼미와 부엉이와 따오기와 방아와 올릉과 노자와 학과 황새 종류와 대승과 박쥐며 또 무릇 날기도 하고 기어다니기도 하는 것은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먹지 말 것이나 무릇 정한 새는 너희가 먹을지니라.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무릇 스스로 죽은 것은 먹지 말 것이니 그것을 성중에 우거하는 객에게 주어 먹게 하거나 이방인에게 팔아도 가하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에 어, 삼지 말지니라.
매년에 토지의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이며 또 네 우양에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한 곳이 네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 돈을 싸서 가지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택하신 곳으로 가서 무릇 네 마음에 좋아하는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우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무릇 네 마음에 원하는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네 성읍에 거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매 삼 년 끝에 그해 소산의 십분의 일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 어, 같이 있습니다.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우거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로 와서 먹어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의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우리 효행복 교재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오늘 제목은요, 우리는 택함 받은 성민입니다. 우리는 택함 받은 성민입니다. 자, 이 절 말씀이, 요 절 말씀이 있죠? 같이 읽습니다. 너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의 기업의 백성을 삼으셨느니라. 아멘. 내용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특별히 선택하여 구별하셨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들은 부정한 것을 멀리해야만 했다. 본장에서는 거룩한 백성으로 나아가기 위해 자해 행위를 하지 말 것에 대해 전하고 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지상 만민 중에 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민임을 강조하고 있다. 이어서 생물 가운데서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구별하여 취하라는 규정이 나온다. 또한 가증한 음식에 대해서도 가르치고 있다. 스스로 죽은 짐승은 성민이 먹어서는 안 될 음식이었다. 그리고 십일조 규례에 대해서도 전하고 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단일 성소에 와서 드려야 했다. 만일 멀리까지 십일조를 운반해야 하는 사람들은 십일조를 팔아 그 돈을 따로 가져올 수 있었다. 그리고 그 돈으로 제사에 필요한 것을 성소에서 살 수 있도록 허락되었다.
가족이나 친척 또는 절친했던 사람이 죽었을 때의 슬픔을 느끼는 것은 인간의 당연한 감정이기에 성도도 예외일 수 없다. 그러나 성경은 이미 죽은 자에 대하여 자기 몸을 상해하는 등 지나치게 슬퍼하는 호상행위를 금하고 있다. 이것은 죽음의 문제에서도 성도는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야 함을 말해준다. 세상 사람들과는 달리 성도에게 있어서 죽음은 이 세상의 수고로운 삶을 끝내고 하나님 나라에서의 복된 삶을 시작하는 첫걸음이다. 따라서 성도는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 때문에 극도의 슬픔에 젖어 고통하거나 삶의 희망마저 포기해버리는 어리석음을 범할 이유가 없는 것이다. 아멘. 자, 오늘 주신 말씀을 같이 우리가 보게 되어지면 먼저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성민이다 계속해서 이렇게 밝히고 있죠. 그러니 이 이방인의 애도 풍습을 쫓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근동의 그 풍습 가운데에서는요, 이 장례식 때에 자신의 슬픔을 극도로 나타내고 죽은 자의 넋을 위로하고 음부의 신을 달래어 이 죽은 자의 영혼이 편히 쉴 수 있게 한다라는 의미에서 자기 몸을 자해하거나 눈썹이나 이 머리를 미는 풍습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런 행위는 다분히 미신적이고 우상숭배적인 행위로 이 생명의 궁극, 궁극적인 그 원천이신 하나님을 거부하고 기만하는 그러한 행위가, 사악한 행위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이방인의 가증한 풍속을 본받지 말도록 오늘 교훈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 오늘 효행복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먼저는 우리는 죽음의 의미를 온전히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일 절을 보면 죽은 자를 위해서 자기 몸을 베지 말며 눈썹 사이 이마 위에 털을 밀지 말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죠. 몸을 베거나 털을 민다라는 것은 자해 행위를 말하는 것인데 왜 이런 자해, 자해 행위를 하게 되어지느냐? 그것은 죽은 자에 대한 슬픔의 정도가 이렇게 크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행위였다라는 것입니다. 나 이마만큼 힘들어, 나 이마만큼 슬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죽는다라는 것은 아마도 세상에서 가장 슬픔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슬픔을 느끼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인간의 본연의 감정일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본문은요, 죽은 자를 위해서 지나치게 슬퍼하는 것을 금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 성도의 죽음과 불신자의 죽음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세상 사람들이 죽음을 보고 그렇게 슬퍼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죽음이 끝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러니 죽음은 영원한 이별이다라는 거예요. 이제 죽음으로 헤어지고 나면 다시는 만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그렇게 그 슬픔을 표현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죽음에 대한 이 불신자들의 슬픔은 내세가 없는 그들의 절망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죽음 앞에서 그렇게 슬퍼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성도는 다르다라는 거죠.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 죽음은 영원한 죽음이 결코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어서는 천국의 소망이 있습니다. 내세가 있다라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 있다라는 것이죠. 성도들의 그 죽음 이후에는 영원한 생명이 있기 때문에 결코 우리는 이렇게 슬퍼할, 슬퍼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성도들에게는 비록 죽음이 있다 할지라도 그 죽음은 다시 만날 소망으로 우리가 이겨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 죽음은 최종적인 이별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죽음은 결코 끝이 아닙니다. 죽음은 다시 어, 마치 이 아침에 다시 일어나는 것처럼, 밤에 잠들고 다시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천국에 그리고 영원한 생명으로 깨어나는, 다시 시작하는 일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죽음 앞에서 지나치게 슬퍼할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죽음에 대한 과도한 슬픔은 어쩌면 이 영원한 집에서 다시 만날 소망을 흐리게 하는 것이고 또 이 소망에 대한 신앙을 부인하는 것과 마찬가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도들은 죽음 앞에서 지나치게 슬퍼함으로 어, 우리의 소망이 어, 없다라고 표현하는 우리의 그러한 어, 신학적인 그런 모습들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물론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죽음에 대해서 전혀 슬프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역시 죽음은 일시적으로나마, 남, 어, 일시적으로나마 이 이별이기 때문에 우리도 슬퍼하는 것은 당연해요. 죽음으로 인해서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진다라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도 이것은 견디기 힘든 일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의 의미를 우리는 진정 알기 때문에 죽음을 우리는 안다라는 거예요. 죽음은 사망, 죽어서 망하였다라는 것이 결코 아니기 때문에 우리 안에는 다시 한번 소천, 하나님으로 다시 돌아가고 본향 찾아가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삶이 시작되어지는 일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의 소망으로 이 모든 슬픔을 잘 이겨내야 될 줄 믿습니다. 어, 저희 아들이 며칠 전에, 어, 몇 주 전에 이제 군대에서 제대를 했단 말이죠.
어, 근데 군대 보낼 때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군대 보낼 때 제가 훈련소를 이제 아이를, 아이를 이제 입영시키려고 같이 갔는데, 아이가요 이제 그 가방을 메고 이제 대열을 맞춰서 이렇게 들어가는데 어, 이게 왜 이렇게 슬픕니까? <laughs> 어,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래갖고 얘를, 얘를 보내는 게 <laughs> 아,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감정이. 그래갖고 눈물을 흘리니까 아, 저만 주책으로 그냥 우는 것 같아갖고 얼른 막 닦으려고 했는데 주변에 보니까 다 울고 있어요, 엄마 아빠들이. 그래갖고 어, 그게 위로가 됐는데, 근데 거기 모인 이 부모들이요, 아이가 이렇게 입영해서 들어가는 그 상황 가운데 가지 말라고 막 바지가랑이를 막 붙들고 통곡하면서 가면 안 된다라고, 가면 안 된다, 이런 부모는 단 명, 단 한 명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왜요? 이것은 일시적인 이별인 거죠. 다시 볼 것이다라는 거예요. 어, 저희 아들이 그냥 저희 집에서 차 타고 한 십오 분 거리에 어, 부대로 입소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얘는요, 이 뭡니까, 휴가를 나오, 휴가를 나와도 뭐 있겠지만, 뭐 이 외출을 나와도 집에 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주 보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일시적인 이별 때문에 우리는 눈물을 흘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 대성통곡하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여러분, 진정 밤에 잠들면 아침에 깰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그것으로 슬퍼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죽음에 어떠한 슬픔이 우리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천국의 소망, 영원한 생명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죽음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았기 때문에 우리 신앙적 자세는 이 소망으로 죽음의 모든 슬픔을 이겨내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성도는요, 자기 몸을 함부로 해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일 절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이 이방인의 애도에 풍습하는 그러한 어, 풍습을 금하는 어, 명령과 함께 몸을 자해하는 것도 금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자기 몸을 함부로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우리의 몸은 근본적으로 우리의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성도의 몸은 다 제 것이 아니라 누구의 것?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요, 우리의 몸을 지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또 죄로 팔렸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값주고 다시 사셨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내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몸을 사용함에 있어서 전적으로 누구의 뜻으로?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우리는 그 영광을 위해서 사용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을 보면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의 몸을 위해서 당신의 아들의 그 피라는 엄청난 값을 지불하셨다라는 거죠. 따라서 성도는 언제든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기의 그 육체의 소욕을 삼가고 자기의 몸을 온전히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정녕 여러분들은 자신의 몸의 주인이 하나님 것을 알아서 거룩하고 아름답게 보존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정한 것과 또한 죄된 것에 내 몸을 맡기고 내 몸이 거기에 사용되어지는 것으로 방치하지, 방치하여 두지 마시고 늘 우리의 몸에 사용되어짐에 있어서도 내가 일하는 것도 내가 어, 살아, 어, 삶을 살아가는 것도 내 건강을 관리하는 것도 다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여기고 우리가 잘 관리하고 잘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몸을 너무 혹사하지 마십시오. 어, 잘 쉬는 것도 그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일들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은혜를 가지고 자기 몸도 함부로 어, 그렇게 사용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락을 보면 삼 절에서 이십일 절을 보면 이 정한 동물과 부정한 동물의 그 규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정한 동물과 부정한 동물을 구별하는 기준은 그것 자체의 어떤 선악에 따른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만드셨을 때 뭐라고 말씀하셨죠? 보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으신 만물 가운데 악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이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구별하실 때, 구분할 때에 어떤 것이 정한 것이고 어떤 것이 어, 부정한 것인지에 대해서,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이러한 규례를 주신 것은 왜 그랬을까요? 당신의 백성들로 하여금 식생활까지 이방인들과 구별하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떤 것이 뭐 부정하기 때문에 먹지 말아라, 이런 것에 대해서는 그것의 자체적인 그 부정함, 악함이 그 안에 있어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방인과 구별된 식생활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셨다. 온전한 것들을 그들에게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은 우리가 철저히 멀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유를 따지고 묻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명하셨기에 우리는 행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팔 절 말씀을 보면 특별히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뭐 먹지 말라라고 이야기해요. 돼지고기 먹지 말래요. 그 맛있는 것을. 어, 그것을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유가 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죠. 왜 그랬습니까? 짐승 가운데 먹을 수 있는 것은 굽이 갈라지고 또 새김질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돼지는 어때요? 굽이 갈라지긴 했지만 새김질을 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 앞절을 보게 되어지면 새김질은 하는데 굽이 안 갈라져 있는 것도 먹지 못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하나님은 온전한 것들을 그들에게 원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뭐, 뭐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뭐 새김질을 못하고 또는 굽이 갈라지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어떠한 열등하거나 위생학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기 때문에 부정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의식적으로 종교적인 것에 우리에게 온전한 것을 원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여기서 생각해야 되는 것은 왜 하나님 이걸 못 먹게 하셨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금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순종할 수 있어야 된다. 멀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요? 그것이 백성들에게 유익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이 점을 염두하고 하나님께서 부정하다라고 규정하신 모든 것에 대해서는 멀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성도들에게는 만지는 것은 물론이고 생각하거나 쳐다봐서도 안 되는 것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들이죠. 그분이 금하신 일체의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는 입에 담는 것은 물론이고 생각조차 해서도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와가 하나님께서 금하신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보는 순간 어떤 생각이 들었습니까? 창세기 삼 장 육 절을 보면은 여자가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하와가 뱀이 무슨 말을 하든지 귀담아 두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았더라면 범죄에 빠지지 않을 것인데, 그가 보았고 생각했고 그 속임수에 솔깃해서 그 나무를 보게 되므로 죄에 연루되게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보면 우리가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하지 말라라는 것, 부정하다라고 규정하시고 금하신 것들은 왜 이게 부정합니까? 라고 우리가 묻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것에 그냥 철저히 멀리하고 이 하와의 전철을 따르지 않는 것이 유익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금령을 주시는 것은요, 우리의 제한을 제한, 우리의 자유를 제한하고 억압하기 위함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 금령도 다 왜 우리에게 주셨느냐? 하지 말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순종하는 그 마음의 자세, 우리 신앙의 자세를 통해서 하나님 무엇을 주시기 위해서? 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그러한 순종하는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는 왜 이거를 금하셨습니까? 라는 것에 우리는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은혜에 우리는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에덴 동산에 하나님이요 허락하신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모든 것을 다 허락하셨어요. 그런데 다만 한 가지 무엇을 허락하여 어, 무엇을 금하셨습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그 나무의 실과만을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요, 하, 그냥 아주 하나 꼬집는 거예요. 뭘 꼬집습니까? 왜 하나님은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만드셨냐 이 말이에요. 초점이 다르지 않습니까? 어디에 초점을 둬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모든 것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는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주신 것이 얼마나 많이 있는데, 아니 그거 먹고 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유독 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초점을 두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백지에 점 하나 찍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여러분들은 무엇을 보시겠습니까? 점을 보시겠습니까? 백지의 흰 면을 보시겠습니까? 우리 신앙인들은요, 점을 보는 게 아니라 흰 부분을 볼 수 있어야 된다. 내게 허락해 주신 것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게 복을 주시려고, 내게 유익을 주시려고 내게 말씀해 주셨고 그 많은 것과 부정한 것을 정하셨는데 구독 그것을 바라보면서 왜 이걸 못하냐고 우리가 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셨으면 아, 하나님이 내게 순종해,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그 마음의 자세를 원하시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는 그렇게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유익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것이 부정하고 어떤 것이 사특하기 때문에 그것을 금하라, 이러한 부분보다도 어떻게 해요? 그것을 내가 구별할 수 있는 마음의 중심을 원하신다라는 것을 깨닫고 날마다 하나님 안에 순종하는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신명기 십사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택함 받은 성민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구별됨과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살아가야 되는 그 삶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죽음의 의미를 온전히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몸을 함부로 대하는 일 없게 하여 주옵시고 죄와 결탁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몸이 죄의 종노릇하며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살아갈 때에 철저히 구별되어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사 아버지 하나님의 구별되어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삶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